2024년 11월 대한민국 국산 자동차 판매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아 쏘렌토가 10,434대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인기로 전체 판매량의 약 68%를 차지했습니다. 2위는 현대 싼타페로 7,576대가 판매되었습니다. 3위는 7,516대를 판매한 기아 카니발이 차지했습니다. 카니발은 넓은 실내 공간과 다목적성으로 대가족 고객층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4위는 현대 쏘나타 디엣지로 6,658대가 판매되었습니다. 5위는 르노 그랑 콜레오스로 6,582대가 판매되었습니다. 르노 코리아의 새로운 SUV입니다. 6위는 현대 투싼으로 5,583대입니다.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7위는 연비와 경제성을 두루 갖춘 현대 아반떼가 차지했습니다. 판매 대수는 5,283대입니다. 8위는 현대 그랜저로 5,047대입니다. 고급 세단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차종입니다. 9위는 기아 셀토스로 4,887대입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10위는 소형차 시장에서 꾸준하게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는 기아 레이입니다. 판매 대수는 4,417대입니다. 전체적으로 SUV와 하이브리드 모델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